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웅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아멘. 아, 우리는 참 행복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서로의 마음에 크고 작은 마음의 상처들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상처를 가지고 계신가요? 상처가 갖고 있다면 이 상처가 어느 정도까지 아물어 있으신가요? 여러분, 가벼운 아픔은 어떻게든 견딜 수 있지만 무거운, 때로는 묵직하게 찾아온 큰 상처는요, 오랫동안 여운을 남깁니다. 우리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아픈 기억을 너무 깊게 곱씹게 되거나 예민해져 나답지 않은 말과 행동을 주변 사람들에 쏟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싫어져 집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고 하기도 합니다. 툭하면 눈물이 흐르고 때로는 울음이 터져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외력으로 인해 생기는 마음에 생기는 상처를 우리는 트라우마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요, 살면서 적어도 하나 이상의 트라우마를 겪기도 하고 가지며 살아갑니다. 아픔과 상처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니 예레미야에게도요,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웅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그가 뭐라고 합니까? 자신이요, 심히 깊은 웅덩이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다고 이야기합니다. 고통 중에 시름하며 견딜 수 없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애타게 찾았습니다. 대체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예레미야의 구덩이 이 트라우마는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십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예언을 받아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할 것을 이야기하며 바벨론에게 항복할 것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사실 예레미야도 자신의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유다를 자신의 몸처럼 여겼습니다. 그랬던 그가 바벨론에 의해 자신의 나라가 폐허가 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다는 그 예언을, 그 말을 하기가 싫었습니다.
희망과 좋은 말이 아니라 듣기 싫은 소리를 하니 사람들 또한 그의 곁을 떠나고 조롱하고 핍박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심판의 예언을 쏟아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예언을 듣고 죄에서 악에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의 고관들이요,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망한다고 말하는 그를 두들겨 패고요, 깊은 웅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뚜껑을 덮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웅덩이라고 해서 경사가 완만하고 그리고 깊이가 낮은 웅덩이가 아닙니다. 우물처럼 경사가 가파르고 깊은 곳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에 갇혔던 구덩이와 비슷한 것이었죠. 바닥은요, 뻘과 같이 질퍽하고 축축했습니다. 그러한 곳에 그를 던지고 돌로 위를 덮었으니까요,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바닥은 축축합니다. 한 치 앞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어두운 곳에서 그가 얼마나 두렵고 그리고 무섭고 힘들었을까요? 웅덩이에 빠진 예레미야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패어져 깊은 웅덩이가 생겼을 겁니다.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뿐인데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요, 두려움과 공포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 일하다가 조롱과 핍박을 넘어 죽음과도 같은 공포와 두려움이 그에게 엄습해 오는데 그의 내면에는요, 풍랑이, 거대한 파도가 일어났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시간이 흘렀는데도 이 깊은 수렁의 트라우마는요, 그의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예언대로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망했습니다. 지배층을 포함한 사람들이요, 그런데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멸망을 선포한 예레미야를 향해 공격하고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예레미야를 미워합니다. 그 깊은 수렁의 트라우마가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 뇌에 저장된 기억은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꽤 지나 희미했을지라도 불현듯 그 기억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거나 눈시울을 적게 만듭니다. 결코 트라우마는요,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한번 마음에 생긴 상처는요, 꼭 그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트라우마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 상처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그런데 어느 누구도 상처에서 온전히 자유롭게 될 수는 없지만, 없는 일처럼 잊을 수는 없지만, 하지만 우리는요, 그 상처에서 담담해지고 그리고 견디며 삶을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요, 상처에 대한 해석이 바뀌어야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상처를 기억하는 데 있어 너무 끔찍하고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고 내 삶을 망가뜨렸어 라고 꼬리표를 붙이고 산다면 그 상처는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여기서 머물지 않고 상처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면, 그렇게 상처에 대한 기억을 해석할 수 있다면, 그럼 상처로부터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요, 벼랑간 당했던 이 깊은 웅덩이의 트라우마를 저들이 어떻게 나를 그럴 수 있어? 내가 뭘 잘못했다 그래? 기필코 그 잘못한 것을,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겠어 라고 상황과 환경에 결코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던지며 몸부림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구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몸부림쳤습니다. 하지만 그 몸부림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는 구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가지고 또다시 들어오는 그 공격과 그리고 그들의 말들, 그들의 언행들, 그것들을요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앞에서도요 해석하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육십 절의 말씀을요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의 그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주님, 그 깊디 깊은 궁덩이 밑바닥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못 들은 채 하지 마시고 건져주십시오라고 울부짖을 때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 원한을 풀어주시고 내 목숨을 건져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가 당한 억울한 일을 보셨으니 내게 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치려하는 그들의 적개심과 음모를 아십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분명히 상처의 기억을 수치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보호와 격려를 발견했습니다. 자기와 함께 하시고 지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여 또다시 자기를 덮쳐오는 죄의 세력들을 밝히 드러내시고 심판하시기를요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 앞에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처에 놓여져 있습니까? 어디까지 상처가 아무셨나요? 분명 감정은 올라오고 그리고 울컥합니다. 시간이 지나 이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도 있습니다. 이 아픈 상처가 아문 것 같은데 손님처럼 찾아와 쓰라리고 고통이 밀려옵니다. 상처는 분명히 흔적을 남깁니다. 하지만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끄시는 그 신실하신 아버지의 사랑의 말씀이 들려지고 따뜻하신 아버지의 손길을 발견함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일이 더 이상 삶의 가장 중요한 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 상처가 우리의 일부로 남아 담담하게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 너와 함께 있었어. 그 자리에 내 손길은 여전했어. 그리고 너의 마음 안다. 그 아버지의 이야기가, 그 말씀하심이, 그 손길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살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계획으로 해석함으로 앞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상처 가운데 살아갑니다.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으며 그 상처 가운데 몸부림치며 그 상처를 견딜 수 없어 너무 힘들어서 눈물로 밤을 지새울 때도 있습니다. 주님, 그 가운데 함께 하셨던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를 지도하셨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울부짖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또다시 찾아오는 그 상처와 상처의 기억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찾아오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상처를 다시금 해석함으로 담담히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가 우리가 그런 하루 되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기뻐하며 담대하게 또한 담담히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짖고 우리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